안녕하세요. 바른골프 해병대 프로 최승규입니다. 많은 분들의 제일 고민거리 뒷땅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뒷땅 나는 분들의 제일 큰 특징들이 체중 분배가 잘못돼서 코킹이 풀려서 오른손을 많이 사용하셔서 뒷땅 나시는 분도 있고, 뒷땅이 나는 요소는요, 백스윙 가셨다가 체중이 여기 남은 상태에서 공을 치게 되세요. 그러면 당연히 뒷땅 날 확률이 높아요. 헤드를 먼저 보내려고 생각하시니까 몸이 안 나가려고 그러다 보니까 체중이 오른발에 남고요. 뒷땅으로 연결되고 거리가 안 나가요. 땅만 이렇게 팍팍 파시고 공은 바로 앞에 떨어지죠. 백스윙을 내가 들었을 때 시작점이 뭔지를 좀 잘 생각하셔야 돼요. 백스윙에 갔을 때 다운스윙의 시작은요, 골반만 먼저 돌기 시작해 볼게요. 팔이 어떻게 되죠? 어느 정도 끌려 들어오게 돼요, 안쪽으로. 그 다음부터 헤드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공 있는데 떨어질 확률이 높은데, 하체를 놔둔 상태에서 손만 먼저 내리게 되면 헤드가 무겁기 때문에 어디 떨어지죠? 요 지점 어딘가에 떨어질 확률이 높아져요. 그럼 이게 무서우면 또 이렇게 하세요. 또 이렇게 하세요.
이렇게 하세요.
치킨이 또 되겠죠. 채를 완전 짧게 잡아버리세요. 그립 끝 정도, 요 지점 정도를 잡아주시고 백스윙을 드시고요. 골반의 스타트를 쭉 돌려주면 채가 내 몸 앞에 있는 데까지 끌려 들어와요. 헤드를 그냥 편안하게 놔주시면 공이 맞던지 말던지 채를 그냥 놔주세요. 채를 그냥 놔주세요. 풀 샷을 하지 마시고 처음에 연습하실 땐 여기까지만. 골반이요, 거기서 보시면 거의 다 돌아가 있어요. 이 정도 돌아갈 때 헤드가 떨어지죠. 같이 더 돌아가 있어야 돼요. 그래야지 공을 더 밀고 나가고 공의 앞쪽 divot이 나거든요. 회전력이 이만큼 되니까요, 채가 앞쪽에 떨어질 확률이 높은 거예요. 공부터 맞으니까 거리에 손실이 없겠죠. 근데 많은 분들이 뒤에서부터 맞으니까 속도가 죽고 거리가 잘 맞은 것 같은데도 안 나가게 되는 거예요. 오늘의 뒷땅 첫 번째 포인트예요. 골반이 먼저 돌아갈 때 채가 끌려오는 이 느낌을 아셔야 돼요. 왼팔만 드시고요. 골반 빠지면서 채가 이렇게, 채가 여기까지 왔죠. 손이 코킹이 자연스럽게 풀리면 공 있는 위치에 먼저 떨어지게 돼 있어요. 골반의 회전이 먼저 나오면서 공을 쳤느냐, 골반 회전 없이 손으로만 공을 쳤느냐. 손으로 쳐도 뒷땅 안 나고 이렇게, 뒷땅 안 나고 이렇게 칠 수도 있겠죠. 확률적으로 맞았다 안 맞았다, 아니면 내가 오늘 컨디션에 따라 좌우될 확률이 높고요. 뒷땅은 결국엔 골반의 회전력을 살려주면서 채가 끌려왔을 때 뒷땅 날 확률이 줄어들게 돼요. 이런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채가 앞으로 나올 확률이 또 생길 수도 있거든요. 이거를 방지하는 방법은 뭐냐면 백스윙 가셨다가 팔의 힘을 조금 빼세요. 꽉 쥐고 있으면 채가 앞으로 나오게 돼요. 팔의 힘이 빠져 있어야 된다. 사실 요 반스윙 이 구간을 연습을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실력이 빨리 늘어요. 처음부터 아예 이렇게 배우셔야 돼요. 골반 빠진 연습. 필드 나갔을 때 이 방법을 더 적극적으로 써야 되는 게, 앞에 벙커 있으면 뒷땅 날까 봐 얼마나 무서워요. 당연히 몸이 안 움직이고 또 이걸로만 치세요. 불안하시니까 또 못 움직여요. 또 뒷땅 났어요. 반복하다 보면 십칠 번 홀쯤 가면 골반 안 돌았구나. 과감하게 움직여 보면은 리듬감 있게 골반이 빠지면서 채가 떨어지는 동작을 만들어주면 연습장보다 큰 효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. 빠져주시고 그리고 채가 들어오면서 떨어지면 필드에서 나던 그 뒷땅이 없어지고 벙커가 있든 해저드가 있든 공을 탁 세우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게 될 겁니다. 이상 바른골프 해병대 프로 최승규였습니다. 풀 샷을 하지 마시고 팔의 힘을 조금 빼세요. 이 맞던지 말던지 채를 그냥 놔주세요. 채를 그냥 놔주세요.